고혈압 환자는 심장혈관이 안 좋아질 수 있다는데 무슨 뜻인가요?
심장에 혈류를 공급하는 혈관이 관상동맥입니다. 고혈압은 관상동맥질환 등 허혈성 심질환을 일으키는 주요 위험인자로서 혈압이 높을수록 심근경색증 등 허혈성 심질환의 발병 위험이 올라갑니다. 특히 수축기 혈압 140 이상이면 모든 연령에서 허혈성 심질환 발생이 매우 가파르게 증가합니다. 고혈압 환자는 혈압 조절과 함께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흡연 등 다른 위험인자도 함께 조절해야 합니다.
하루에 먹을 칼로리는 어떻게 계산하는 건가요?
일일 섭취 열량은 개인의 표준 체중과 활동 정도에 따른 활동지수를 곱해 산정하도록 합니다. 표준 체중은 개인의 키를 미터로 환산하여 제곱한 수치에 남자는 22, 여자는 21을 곱해 구합니다. 그리고 개인의 활동 정도에 따라서 활동량을 가벼운 활동, 보통 활동, 심한 활동으로 구분합니다. 예를 들어 170cm에 70kg인 사무직 남자의 하루 필요 열량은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임산부나 수유부는 총열량 요구량이 증가하므로 계산한 필요 열량에 300에서 500칼로리를 추가합니다. 어린이나 청소년의 경우는 연령과 성장 정도를 고려해 필요 열량을 결정하여야 하며 정확한 필요 열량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임상영양사와 상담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당뇨병이 있을 때 서로 바꿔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있다던데 무엇인가요?
식품교환표를 이용하여 같은 식품군끼리 바꿔 먹을 수 있습니다. 식품교환표는 식품들을 영양소 구성과 열량 조성이 비슷한 것끼리 총 6가지 식품군으로 나누어 묶은 표입니다. 6가지 식품군에는 곡류군, 어육류군, 채소군, 지방군, 우유군, 과일군이 있으며 같은 군 내에서는 자유롭게 바꿔 먹을 수 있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같은 식품군 내에서 영양소 함량이 동일한 기준 단위량이 설정되어 있는데 이를 일교환 단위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곡류군에 해당하는 밥 3분의 1 공기와 식빵 한쪽은 각각 1교환 단위양으로 열량 및 영양소 함량이 비슷하여 같은 군에 속하기 때문에 서로 바꿔 먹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